왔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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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겠다.
왜?
어, 여기 애들 있어. 사람들 있어. 아, 엔피씨, 엔피씨.
뭐야, 엔피씨 왔다.
아, 컴퓨터. 아, 안 죽구나. 얘네 약하다.
어, 쏜다. 누가 누구야?
엔피씨일 수 있거든? 엔피씨 아니면 로그야. 한대 이 녀석들아! 이 녀석들! 야, 내꺼! 아, 미친, 나 못 달았어.
엔피씨다.
아, 미친, 나 못 담.
거, 야, 뱃속에 거지가 들었나? 왜 이렇게 계속 죽기만 되지?
야, 근처에 와봐.
한 번 더 하죠, Extraction.
진호, 진호야, 진호야 와야 돼.
지금 가고 있어.
진호야, 와, 야, 와야겠다. 여기 위험하다.
<laughs> 진호야 지금, 진호야 지금.
가고 있어요.
대치하고 있다.
어.
여기 뒤에서 죽이면 되죠?
아직 죽이지 말고.
아, 아니야, 아니야. 노란, 노란색 바구니가 없어, 저 사람들. 공격할 필요가 없어. 로그다.
로고 왔어요?
어, 로고 왔어.
잠깐만, 정면에 로그 있었거든? 가리고 가자.
쟤도 가린 것 같은데?
어, 가렸어.
왼쪽에서 총소리? 우리 방금 전에 아까 헤어진 애들.
아, 이거, 아, 이게 한 개 아깝다. 이게 총알이 삼십칠 발이 되는데 차라리 크리티컬 데미지 맞겠다, 근데. 크리, 크리, 크리티컬.
진짜 생존 게임이다 이건 거의.
와, 이거 씨, 할 때마다 막 이, 이 난리를 쳐야 되네.
어, 로그 전, 어, 로그 개 많아.
진짜?
어, 앞에 로그 두 명 있잖아.
바로 바, 한 삼, 서로 한 삼 초 안에 백업할 수 있게 항상 준비하시고.
어, 저기 있네.
저 로그야?
로고 맞아. 빨갰어, 빨갰어요.
이쪽에 하나 왔어요. 그쪽 다 보고 있으면 우리 다 죽어요.
네. 아, 왔다.
뒤로 빠, 뒤, 뒤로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
뒤로 왔다.
뒤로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반인, 일반, 일반. 흰, 흰색 왔다, 흰색. 일반 흰색 왔어.
흰둥이?
흰둥이 왔어, 흰둥이. 제 옆에 하나 있어요, 흰둥이.
응.
핑 찍을게요.
왔다. 로그 왔다. 로그 보이죠, 형? 두 명.
어, 어, 봤어.
스카이맨님 보이죠?
어머 사격 해줘!
왜 형 쏴?
아니, 어머 사격, 어머 사격. 하늘에. 됐어, 됐어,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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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릴게, 가자.
로고 치러 가자.
로그야, 로그야.
엠포 찾았어요?
수정로.
엠포가 상점에서 없어졌대 지금.
여기 아닌걸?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절로 돈 것 같은데?
절로 멀리 돌아간 것 같아, 멀리.
Oh yes.
어,
Good.
가까워요, 맨헌트.
어?
어디지?
Manhunt? 어?
팔십이, 팔십사? 뭐 멀어, 멀어지지?
아까 걔, 아까 그 맨- manhunt인가 보다. 우리도 걔
이쪽으로 이쪽으로 하면 멀어지는데 뭐지? 어디 갔지?
구십오. 우리 뒤인가? 건물 안인가?
아니 왼쪽인 왼쪽인가봐. 왼쪽인데 저쪽 저쪽 북쪽 방향으로 뛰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야 여기.
어디?
몰라.
여기는 아니야. 여기 아까 전에 항군이랑 나랑 들어갔다 죽은 곳 아니야 여기. 지옥이야 여기 막혀있어. 이 맞은편 같은데 이 건물 맞은편?
맞아.
이 빌딩?
저기 지금 빨간색으로 레이저 뜨는 게 저게 지금 싸운다는 그거 같거든요?
음, 총, 총소리 나는 거잖아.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한 바퀴 돌아야 될 것 같아. 옆 블록에 있는 것 같아. 권총 들어 권총. 저 미쳤다. 난리 났다.
Manhunt가 rogue가 다섯, 다섯 번 죽이면 manhunt 되는 거예요.
그 아까 개싸움인가?
음, 음 그런 것 같아.
잡아야 돼. 우리 경험치 먹어. 우리 돈 먹어야지 이제. 돈 벌어야지.
여긴데?
손에 물집 잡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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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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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
아이 미친. 물집 잡히는 거 어릴 때 드래곤볼 초무투전하고 그 이후 처음이다.
여기 계속 총소리 나요? 몸 가릴게.
몸 가리는 거 끝나면 제가 바로 쓸게요.
어, 정면에 뭐 있어? 쟤 뭐야?
아, 인간.
인간이야? 흰둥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싸운다. 개싸. 어, manhunt다. 아, 가까워, 가까워진다.
권총 들어 권총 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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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들어야 돼. 지금 manhunt 형 근처에 있어. 어, 저기 있다. 보이지? 아까 걔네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빨강이들.
아까 걔네다.
어디?
어, 바로 안에 있잖아, 지금 두 명. 지금 두 명.
아니야 이거 컴퓨터야.
아니, 아니, 지금 안에, 형 왼쪽에, 왼쪽에.
어디?
왼쪽에 왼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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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아, 일단 컴퓨터 잡자, 형. 돈 벌자. 일단은.
보고 혼자 가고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디?
지금 앞에 manhunt 안 보여요?
쭉 해서 돌아가야 돼. 왼쪽으로. 일로 해서 어 일로 해서 왼쪽으로.
어, 돌아가야 돼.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
왼쪽으로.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쿠킹곰?
여기 있다. 위에
장전
다 왔어 다 왔어.
있다.
장전 장전.
저기 있다. 올라갔다.
요 요 요 요 요에서 올라가자.
어, 저 피 없다. 가서 죽이자. 어, 저 죽는다.
쿠킹곰 대가리 내놔라.
Agent, I am inbound on your position.
Cooking cooking cooking
어, 죽었네.
Where is the cooking 곰?
cooking cooking cooking
아, 죽었어, 죽었어.
미스터 쿠킹.
You got a bird inbound on your position.
쿠킹곰 is die?
Did you flank them all?
쿠킹곰 die?
쿠킹곰 nine?
개멋있네.
Good job guy.
สวัสดีค่ะ.
짭짭 guy.
아, 우리도 잡았어야 되는데. 우리 돈 벌어야 되겠다.
꼬꼬까. Good job. Yeah. Good boy.
Boy boy like us.
얘네를 죽여?
아, 우리 못 이길 것 같아.
우리 다 죽을 거.
개쎄 보여.
약간, 약간, 약간 양키형 목소리에서 강함이 느껴졌지.
어, 맞아요.
어.
약간 좀
약간, 약간 강력한 자신 있는 듯한 냄새, 어.
그냥 건, 어, 그래, 건들면 안 되는데.
어, 약간 자신 있는 느낌이 나가지고, 어, 웬만하면 안 쪼는데 너무 자신감 있었어.
살고 봐야겠다. 깝치지 말고.
응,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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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에 뭐 있지 않을까? 여기 아이템, 여기 이런데 아이템, 아, 요거, 아, 털, 털었네. 한 분이, 한 분이 왜 저래? 한 분이 고장났다. 빨리 데리고 다녀야지.
저 여기 있어 있어 있어. 뒤에 뒤에 있어 뒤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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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장난 아닌데 근데.
서버 옮길까요? 사람 별로 없어 보이는데?
어딜 가나 이럴걸, 지금? 지금 여기가 그나마 많은 것 같은데.
많아야 재밌어 근데 솔직히.
어, 그러니까 많아야지 재밌어.
어, 심리적으로 불안한데
음.
많아야 재밌어.
어, 그러니까 많은 데 가고 싶어.
지금 아마 <coughs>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핑이 이렇게 좋지?
엄청 그냥 개많.
유플레이인데?
어? 저 뭐야? 오, 오른쪽 빨간색 빨간색 오른쪽 빨간색.
뭐야?
엔피씨.
미쳤구요.
아, 얘네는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쵸? 어, 로고 있다!
어디?
내 쪽, 내 쪽, 나, 내 쪽.
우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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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고 있었어. 그지 진호야 니 쪽에
어, 있어, 있어. 어, 내 쪽에 있어. 나 지금 혼자 있는 거 보이죠, 형? 흘러, 저
야, 이 개구석. 아이, 이 괜히 건드렸나?
쫓아가고 있어. 진호야 로고한테 몸을 대줘.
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갔어 로고? 아,
이 무반동 소총인가?
없네. 내려갔나? 우리도 지하, 우리도 지하 갈 생각했었는데.
나 지금 지하 가서, 나 지하 가서 그거 갈게. 그, 팔렙 때 열 수, 열 수 있었던 그 상자 있잖아요.
아, 어, 우리 십일이다.
파란색 떴다. 빨리 와봐. 여기 파란색 떴어, 얘들아.
어, 진짜? 아, 이제, 이제, 이제 파란색이 보이지가 않아, 형.
어디로 가야 돼? 아!
보라색, 보라색밖에 안 보여.
그리, 그리 갈게.
아, 이거 그냥 계속 달리기만 하는데 왜 이렇게 재밌지? <laughs> 아이, 진짜.
애들 어디 갔어?
가고 있습니다.
이 뒤에 있나 보다.
아, 로고가 많이 보여지는데, 아까처럼 노랗더라.
아,
야, 한번 상황 보겠다.
진짜 이게 뭐라고.
지금 자기가 지금 디비전을 하고 있다. 채팅창에 손이라고 한 번만 써주세요.
형, 우리,
전투하는 사람 제외하고. 전투 끝나고서 이따가 손이라고 한번 해주시고.
있어. 저희 방에 한 명 있어. 두 명, 한 명, 두 명, 네, 세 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명, 다섯.
열하나,
일단은 마스크랑 그런 거 다 아마 만들어야 돼. 우리 일단 갑시다. 상점 갑시다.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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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열둘, 열세.
상점 근처에 어디 있어요, 하나?
개 많네.
스크린님? 가자.
어, 뭐야, 총소리 나는데?
아, 형, 우리, 우리 로고 된 다음에 일 단계 로고 되고 버틸까?
그래.
이거 죽이자, 근데. 어, 버텨, 버텨.
Alert. A member of your team has disavowed division affiliation.
이제, 이제 죽이지 마요.
Your team will be marked rogue.
일 단계 로고 되면은 버틸만 하니.
그래도 일 분이야. 일 분 이십 초.
일 분은 버틸만 하지. 그럼 애들이랑 잡을까, 가서? 저 밑에 몬스터 이제 잡을까요?
응.
갈까?
근데 이게 돈 벌기 제일 쉽네. 그냥 한 명 죽이고 버티고 한 명 죽이고 버티고 하는 게.
버티고.
어, 이게 한 백팔십 원씩 주니까. 어, 저기 밑에 있다.
아야.
어, 뭐야?
어, 누가 쐈어? 누가 쐈어? 어디야?
저. 어, 쏜다. 어, 쏜다.
정면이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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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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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싸우지 마.
오예.
빼, 빼. 뺍시다. 싸울 거야?
어, 누가 쐈어 벌써.
어, 죽여, 죽여, 죽여. 죽이고, 한, 여기 한 번, 얘네만 한 명만, 한 번만 더 죽이고, 싸웁시다.
아, 그러면 엄청 몰려올 것 같은데요?
뺍시다.
우리 뭉쳐 있어야 돼, 우리 또.
무릎을 꿇어라! 무릎 꿇어!
어, 랭크 삼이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우리.
자, 이제, 어, 이제 하늘로 솟,
어떻게?
쓰레기 됐다.
하늘로 솟자, 이제.
Warning.
우리 쓰레기 됐다.
You are now entering a
<laughs>
잠깐만, 우리, 우리 여길로 해서 올라갈 수 없을까?
contaminated area.
이, 이 천장으로? 쌍놈 거?
이 분? 이 분 버틸 수 있죠?
아니면 이 안에 들어갈 수 없나?
이 분, 이 분 버텨야 돼.
아, 이거 또 안 박혔네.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아이 진짜. 어우, 정신없다.
Leaving contaminated area.
노란색 방어구 샀는데 방어구가 맞을 때마다 일, 일당 방어력 구 퍼센트씩 누적된다고요? 그 무슨 개, 그게 무슨 개소리예요?
노란색 갑바가 어디서 팔아?
그러면은 백 발 맞으면은 그러면은 구백 된다는 얘기입니까? 방어력이?
이거 바로바로 써주세요. 센서 있는 사람들이. 우리 다 센서 바꿔요 그냥. 버틸 때.
켰어. 아까 켰어.
어, 그럼 그렇게 하면 되잖아. 그치?
게임, 게임 터졌네?
그럼 돌아오면은 바로 쓰고. 그치?
한 텀씩.
어. 어, 그렇게 하면 되잖아.
터졌뿐, 터졌뿐네?
그치?
응, 내가 먼저 썼으니까 좀 이따 써 이제. 야, 여기, 여기 저기 짱 박혀있자.
에어도 쓸게요. 다 바꿔요 센서로. 이거 변질시킨 걸로.
응, 센서입니다 지금.
하...
어, 바로 풀렸는데 센서? 됐다.
장난 아니다.
그만, 그만 써. <laughs> 그럼 살살 써.
아니야, 센서가 없어진 게 어디 있어?
내가 팔십 초에 내, 내 몸 팔십 초에 쓸게. 이게 몇 초, 이게 몇 초 동안 달려나? 어, 함구님 담배 피러 갔고요.
저 창문 닫았습니다.
아, 한군님 담배 끊으셨나?
저요?
네.
쉬고 있어요. 쉬고 있어요.
아, 폐를.
담배를 끊는다는 건 사실 네, 인간이 할 수 없는 행동 중에 하나라고 전 믿고 있기 때문에 끊는다라고 생각 안 하고 쉰다고 합니다.
음.
그냥 잠시 쉬고 있을 뿐 한 오 년 쉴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지금 일단. 끊는 거는 힘들어요. 네. 쉰다 그래야지.
사람들하고 이렇게 만나고 그러면은 보통 담배 한 대 피실래요? 이렇게 하면은 담배를 피러 나가는 게 좀 이렇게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약간 긍정적인 걸 주기 때문에 저 쓰, 저, 저 쓸게요, 저.
불 좀 끄고 올게요.
계약의 팔 할은 담배 피러 나가서 성사됐습니다.
어. 담배 피러 나가서 침 한번 뱉으면서 아, 그 거기 나오셨어요? 이러면서 어.
아, 그래서 확!
아, 아, 거기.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몬스터구나. 사람인 줄 알았네.
아이 샤발, 아우, 아우 씨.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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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십오 초, 십오 초, 십오 초 버티면 돼.
스카이레드님
뒤, 뒤, 뒤. 오예, 나이스 파란색.
어, 개꿀 경험치까지. 어, 와, 삼백 원 줘.
파란템 먹었어.
형, 삼백오십 원 줬어.
아, 이거 데미지 지리긴 한다 이거. 벡터. 벡터 오백인데 개지려.
오백?
네, 오백 몇인데 레인지가 짧아서 그런데 데미지가 지려.
데미지가? 데미지 거의 머리에다 그냥 에이케이 소총 박는 느낌이겠네.
또 누구 왔다. 뭐야 이거.
어, 엔피씨.
엔피씨구나.
어, 장갑 게이드. 장갑 없었는데.
야, 나, 나 카, 나 칼빈 방금 먹었거든?
형, 사람,
클래식 M, 엠사십사 칼빈? 천팔백.
형, 사람 죽여야 돼. 이거 사람 죽이지?
어.
삼, 지금 우리 삼백팔십 원 받았어.
미친.
무슨 삼백팔십
야, 다,
얼마나 좋?
원?
다, 다 찢어. 찢고 죽이고 한 번만.
아니, 그러니까 이 단계에서 일 단계만 만들고 빼자.
어, 한 번만.
아, 그래, 그래, 얘, 얘 잡아, 그러면.
어, 얘 죽이자. 어, 얘 죽이자.
We've disavowed the division and unmarked as
어, 얘 죽여.
어, 우리나라 사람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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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자, 살려주자. 에이, 까비. 잘 가?
이제 빼자. 도망가자.
야, 우리 하늘에다가 쏘는 거.
<laughs> 여기 또 있자.
어.
여기, 여기, 여기 계속 있죠 그냥?
아, 그래? 이거
야, 그 하늘.
여기 여기서 버텨.
돈, 이거 버티면 돼. 이거 버티면 또 돈 받아.
여기, 여기가 좋은데?
그러니까 일 단계 백오십 원, 이 단계 삼백 원, 그럼 삼 단계 사백오십 원 이런가 봐.
그럼 여기 버티고 있으면 애들 한 네 명 올 거니까 걔네 잡고.
이런 식으로.
또 하고. 좋은데?
어, 하나 온다. 하나 온다. 우리 잡으려고. 들어온다. 들어.
어, 두 명이야. 형, 이거, 이거 다 잡으면 우리 맨헌트 돼, 잘못하면.
두 명이다, 두 명이다.
아니야.
그냥 버티는 거야, 나. 버티는 게 나아, 차라리.
알았어.
아니야. 싸우다 보면 죽여야 돼.
잘 가.
어쩔 수 없어.
빨간색으로 만들어졌어. 내가 어때?
어, 너무 많은데?
힐해드릴게, 힐해드릴게요.
많은데?
세 명 온, 세 명 온다. 세 명. 저 가운데 문에다가만 쏘면 되잖아.
쉽게 못와 근데 쟤네도.
이거 쏘면 안 줄어 우리 대신.
그래, 우리 늘리자니까?
늘리자고?
어, 어,
시간을?
버틸 수 있어?
어.
우리 대신 지면 좀 또 더 잃어요. 그만큼.
맞아.
야, 야, 이거 힐 어떻게 쓰는 거야, 힐?
엘비 두 번. 아니면 V. 아, 키보드 V. 자힐은 V.
야, 우리 쏘지 말자. 우리 육십 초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야, 쏘지 말자.
아니, V 말고, 아유, 씨, healing pack 말한 건데.
어, 왔다. 어떡해?
쏴! 쏴 죽여, 빨리! Healing pack 어떻게 써?
V, V.
V가 아니요, 지금.
힐해드릴게요.
아이, 뭐, 뭐, 버그 있나봐, 이거.
아, 도와줘.
아, 왜 이래, 아이씨. 왜 없어져, 이거. 개빨리 해야 돼. 어, 한군이 누워, 누, 눕는다, 눕는다.
아, 얘 네 명이다, 얘도. 그리고, 아, 죽였다.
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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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야, 왼쪽!
아, 내가 나가면 여기서 죽어, 내가 여기서.
오케이.
주변 수류탄 조심해.
나와, 나와, 진호야, 나와.
어, 형. 우리 빼야 된다.
몸 가렸어.
나 이제 회복 없어.
그냥 죽이자.
야, 힐, 힐링 있는 사람. 힐 좀, 어, 그렇지.
야, 우리 매너제 되면 절대 못 살아.
어, 우선 여기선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니까. 어, 걸렸어. 어, 나 어머니 좀. 좀 온다.
아, 퍽, 씨.
여기서. 어, 유타, 유타.
하나 잡았어요.
아, 스카이님. 어. 아, 형 계속 온다, 얘네.
계속 온다 얘네. 계속 몰려온다.
계속 몰려온다. 너무 많다, 지금. 너무 많다, 지금. 어, 어. 오형 빼세요, 빼세요.
조심해, 조심해.
우리 못 나가. 나 개망했다. 나 총알 없어.
하나, 하나, 하나 눕혔어, 하나 눕혔어. 총알 없는 건 쟤네도 마찬가지일 거야.
항문형, 항문형 왜 그래?
하나 또 잡았어.
아, 얘네가 지금 근처에서 태어나서 계속 올 거야.
수류탄 조심.
아, 미친. 이거 길 못 나가게 만들어가지고. 형, 우리 살려, 형, 우리.
계속 와, 계속 와, 얘네.
어, 이거, 이거, 여기 근처에 스폰하는 거야, 지금 계속.
저쪽도 총알이 없을 것이요.
아, 나 죽었다.
우리 우리 우리
They're gonna run out of ammo sooner or later.
우리 똑똑 우리 똑똑하게 싸워.
나 죽어요, 우리.
똑똑하게.
우리 죽었어. 나. 아, 나 죽었어.
Give me up, man.
아, 나 죽으면 안 되는데.
Give me up. Alert. Friendly division agent is down.
와, 돈.
일로와 일로와 함구나 일로와. 뒤로 와 뒤로 이쪽으로 형 형인대로 와.
하고 있어.
Alright, man.
형, 그게 다 온다, 일로.
아, 죽었다.
일로 다 와.
아, 여기로 다 못해 우리.
어, 네 명이 아니야. 그리고 저기 지금 우리 지금 맨헌터 다 되어가지고 다섯 명이 죽어가지고.
이진이 산시 고로꼬시지 하지 교주 이진이 산 산시역 산시.
시치 하치 그 산시 산시고 산시로.
아 씨. <laughs> 아 fuck.
Good job. Don't let the other fucker get in.
아. 아. 아, 씨. 아, 개 아깝다. 나 machine gun도 있고 막 좀 몇 개 있었는데. 에이, 별 필요 없다.
아, 진짜 개멋있었는데 좀 전까지.
야, 우리는 아니, 나 내가 잘못했다. 어. 내가 괜히 다 죽이자 그래가지고 빨리 죽이고 째든가 했었어야 되는데.
어, 그냥 잡고 바로.
네. 근데 꿀잼이었어 솔직히.
음, 음, 음.